국세청이 개청 50주년을 맞아 국세청 발전에 큰 발자취를 남긴 국세청 발전 10선을 선정했습니다. 또 국민 공모를 통해 선정된 50주년 기념 엠블럼과 슬로건도 선포했는데요. 국민과 함께 희망찬 미래로 새롭게 도약을 준비하는 국세청의 개청 50주년 기념식, 지금 만나봅니다.
지난 3일은 국세청이 개청한 지 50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국세청은 1966년 3월 3일 발족한 이후 대한민국의 공정세정과 성실납세를 위해 앞장서 왔는데요. 국민과 함께 성장해온 국세청 50주년의 역사를 기념하는 기념식 함께 만나보시죠. 국세청 개청 50주년 기념식이 지난 3일 세종청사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성실납세자와 세정협조자를 비롯해 전현직 국세공무원 300여 명이 참석해 뜻깊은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국세청은 지난 50년간 우리 경제의 눈부신 성장과 함께 국가 재정 수입 확보, 사회 투명성 제고, 재정정책 일조라는 본연의 사명을 성공적으로 수행해 왔습니다.
임환수 국세청장은 국세청이 명실상부한 국가 중추기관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국민들의 성실납세에 있었음을 강조하고 앞으로도 준법과 청렴을 세정 핵심 가치로 삼아 국민으로부터 신뢰받고 사랑받는 국세청이 될 것을 다짐했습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국민 여러분의 기대와 지지, 그리고 지난 50년간의 경험과 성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도약과 미래 백년을 위한 초석을 다져 나가겠습니다.
늘어나는 재정 수요를 보다 원활하게 관리하기 위해 국세청은 1966년 3월 3일 재무부 외청으로 발족하게 되는데요. 이후 납세자 보호 담당관 제도를 도입하고 현금 영수증 제도를 시행하며 납세자 권리 보호와 공평과세 기반을 확립시켜 왔습니다. 아울러 첨단 탈세방지센터를 출범하고 숨긴 재산 무한 추적팀을 설치하며 탈세 근절에 앞장서는 한편 차세대 시스템을 개통하고 홈택스를 통합함으로써 세정 업무를 한 단계 더 발전시켰는데요. 이후 국세청은 중앙행정기관 이전에 따라 세종시에 새롭게 둥지를 들고 다시금 대한민국의 새미래를 위한 도약을 시작했습니다.
국세청은 이날 기념식에서 지난 50년간 국세청 발전에 큰 발자취를 남긴 국세청 발전 10선을 선정했는데요. 국세청 발전 10선에는 국세청 개청과 함께 부가가치세 시행, 금융실명제 지원, 그리고 국세통합 시스템 구축을 비롯해 홈택스 시스템과 연말정산 간소화 시스템 구축 등이 선정됐습니다. 한편 이날 기념식에서는 국민공모를 통해 선정된 50주년 기념 엠블럼과 슬로건도 공개됐는데요.
국민과 함께 희망찬 미래라는 새로운 슬로건처럼 앞으로도 국민과 함께 희망찬 미래를 열어가는 국세청이 되기를 약속드리겠습니다.
당선작은 지난해 12월부터 1개월간 국민공모를 실시해 접수된 400여 건의 엠블럼과 660여 건의 슬로건에 대해 외부 전문가 심사와 직원 선호도 조사 등을 통해 선정됐으며, 선정된 엠블럼과 슬로건은 국세청에서 제작하는 각종 홍보물과 책자 등 국세청 홍보를 위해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 밖에도 이날 기념식에서는 국세통계연보를 비롯해 국세행정 운영 방안 등 국세청의 역사를 담은 뜻깊은 물품을 타임캡슐에 넣는 행사도 실시됐는데요. 국가와 국민과 함께 성장해온 국세청 50년의 역사. 앞으로도 선정된 국세청 슬로건처럼 국민과 함께 희망찬 미래로 새롭게 도약하는 국세청이 되길 기대하겠습니다.
최연소 직원으로 국세청 개청 50주년 기념식에 참석하게 됐는데 그동안 국세청의 역사가 참 깊다고 생각을 했고요. 앞으로 납세자들에게 항상 성실히 봉사하는 국세 공무원이 되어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항상 화면에서 보았던 청장님도 실제로 보고 역대 청장님도 볼 수 있어서 영광이고요. 그리고 참가해 주셨던 그 내빈분들 중에 40년 이상 근무하신 분들 계신데 저도 그렇게 이제 오래 근무하는 국세 공무원이 되고 싶습니다.
국세청은 지난 50년간 공평하고 투명한 세정 업무를 위해 묵묵히 노력해왔는데요. 그 경험과 성과를 바탕으로 앞으로도 국민이 신뢰하는 공정한 세정 구현에 앞장서 주시길 바라겠습니다.